메타인지 온! 탐구하기.
지구를 감싸고 있는 푸른 빛은 지구의 대기예요.
지구의 대기가 뭐야?
지구의 대기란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공기층이에요. 지구의 대기권은 여러 개의 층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크게 대류권, 성층권, 중간권, 열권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대기권의 층마다 볼 수 있는 것이 달라요. 대류권. 대류권에서는 대류 현상이 일어나서 구름, 비, 눈, 우박 등 날씨 변화가 생겨요. 대류권의 높은 곳에서 비행기가 다녀요. 성층권. 성층권에는 오존층이 있어서 자외선을 흡수해요. 대기가 안정적이어서 급강하 기술을 사용하는 전투기가 다녀요. 중간권. 온도가 가장 낮고 수증기가 없어서 날씨 현상이 나타나지 않아요. 중간권에서는 반짝반짝 빛나는 유성을 관측할 수 있어요. 열권. 공기가 매우 부족해서 낮과 밤의 기온차가 커요. 열권은 인공위성 궤도로 이용하고 오로라를 볼 수 있어요.
아하, 지구를 감싸고 있는 푸른 빛이 지구의 대기구나.